8번을 한번 볼까요? 8번은 자, 로그 2x, 로그 2x 이건 식만 약간 변형하면은 여러분들이 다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x가 0보다 크다라는 진수 조건 무조건 파악해냈고, 그 별로 어렵지도 않은 진수 조건이네. 그 다음에 로그 2x는 요거는 t제곱. 자, 선생님 t제곱이라고 했으니까 무슨 의도인지 알겠지? 요거가 어떻게 바뀌냐면은 5 로그 2의 x 이렇게 바뀐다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6 마이너스 그 다음 어떻게 되겠어? 5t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자, 그럼 다음은 요거는 t제곱 플러스 5t 마이너스 6은 0보다 작다. 그래서 다음은 6과 1이다. 마이너스는 이쪽이다. 그래서 t 플러스 6, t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 자, 그럼 다음에는 여기는 t는 마이너스 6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돼. 선생님 마이너스 안 된다면서요. 이건 로그 t로 변환된 모습이니까 우리가 이걸 다 바꾸고 난 다음에 x에 대한 모습을 봐야지. 또 여기서 x가 0보다 크다고 하고 있는데 여기 또 t인데 순간 착각하면 안 돼요. 이건 지금 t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야. 그럼 이제 원상태로 바꿔주면은 로그 2의 x는 1보다 크고 마이너스 6보다 1보다 작고 마이너스 6보다 크다. 그 다음에 얘네들을 양쪽에 또 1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바꿔주면 로그 2의 2가 될 테고 여기도 로그 2의 2가 될 테고 그러면은 로그 2의 2의 마이너스 6제곱 그 다음에 로그 2의 x는 로그 2의 2다. 그 다음에 로그 2의 2는 얘네들은 우리가 삭제 가능하니까 이렇게 삭제를 시켜주고 다음 요거는 2의 6승 마이너스 6승이니까 64분의 1, 그 다음에 여기는 2 이렇게 우리가 답을 찾아낼 수 있다는 거지. 자, 이것도 여러분들이 해내면은 되겠다. 선생님 여러분 능력이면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디 9번 좀 다른 모습인가요? 자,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볼까? 여기 보면은 밑이 지금까지는 숫자였는데 지금 미지수로 나왔어. 그러니까 여기서 또 밑도 미지수고 진수도 미지수여서 또 이거 문제 보고 겁먹고 포기하는 사람 나와. 그러지 말고 차근차근 우리가 밑조건, 진수조건 찾아보자고 했잖아. 그러니까 밑조건부터, 진수조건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자고. 진수조건은 x-1하고 3x-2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요 조건들을 우리가 파악하면 3분의 2와 1이니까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이런 조건이니까 여기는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3분의 2보다 작다 이런 관계가 나타나는 거야. 그 다음에 이게 진수 조건 우리가 살펴봤고 그 다음 여기 밑조건에서 두 가지가 나타나. 여기서 두 가지로 갈리면 돼. 첫 번째 x는 1보다 크다. 이 조건 때 부등호 방향이 어떻게 변했는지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내용이지. 그 다음에 두 번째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 조건을 우리가 살펴보는 거지. 그래서 다음 여기에서 1보다 큰 경우에는 우리 여기를 식을 변형을 시켜줘야 돼. X는 1보다 큰 경우 로그 x, x-1, 3x-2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 여기에 2 있고 옆에 또 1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는 거야. 로그 x의 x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마 눈이 확 트일 거야. 자, 2는 위로 올라가게 되고 로그 x의 3x제곱, 자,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그러면은 여기서 로그 x, 로그 x 그냥 없어도 되지. 부동항 그대로 유지. 왜? x는 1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자, 그러면 다음은 여기는 3x제곱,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는 0보다 크다. 0보다 크다죠. 0 이하, 이상이 아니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 2, 1, 1, 2 마이너스 이렇게 붙여주면은 x 마이너스 2, 2x 마이너스 1은 0보다 크다. 이 조건이 하나 나타나게 돼. 그래서 여기는 큰 것보다 크고 또 2보다 크고 2분의 1보다 작다가 하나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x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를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겠지? 그러면 이제 이 식은 아직 유효해. 그래서 로그 x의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x 그리고 로그 x의 x제곱 이렇게 만들고 부등호방향 이렇게 된 거. 이건 아직도 유효하다 이거야. 그런데 단지 x가 0과 1 사이니까 로그 x를 떨굴 적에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서 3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x 2는 부등호 바뀌어서 x제곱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거지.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2는 0보다 작다. 2, 1, 1, 2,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서 똑같은 모습이 되겠죠. x 마이너스 2, 2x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 그래서 여기는 사이값이 되니까 2분의 1보다 크고 그 다음에 2보다 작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건에서 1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1보다 큰 위치는 여기. 그러니까 얘는 아니고 얘만 여기선 답이 된다. 1보다 클 경우에는. 그 다음에 여기는 0과 1 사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해서 답이 나왔고, 그 다음에 최종적인 것과 같이 맞춰서 보면은 3, 2, 여기 1보다 큰 위치, 1보다 큰 위치에서는 요 답이 성립이 되고, 그 다음에 3분의 2보다 작은 위치, 3분의 2보다 작은 위치가 또 성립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답이 아니고 여기가 3분의 2라는 위치에서부터 답이다. 그러니까 여기가 답이 된다. 그래서 이 조건들, 진수, 지금 여기에 있는 것은 밑조건에 의해서 이 그래프들이 나왔는데 위에 있는 진수 조건까지 합쳐져서 최종적인 답이 나와야 된다는 거, 이걸 우리가 염두에 둬야 된다. 네, 그래서 9번 이렇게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10번은 10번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어디 그 다음은 11번 로그 부등식 로그 3의 x제곱, 그 다음에 이것의 해가 a와 b 사이에 있고 x는 c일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라. 별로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 그러나 선생님하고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래서 로그 3의 x라고 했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밑조건, 진수 조건 우리가 또 다 살펴봐야 되니까 여기서는 x는 0보다 크다. 우리가 이 조건 하나 만들어내고 요거 좀 정리가 필요해 보이네. 그래서 로그 3의 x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지? 그럼 이 식을 이제 로그 3의 x 전체 제곱 로그 3의 x의 마이너스 세제곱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거야. 그래서 요 마이너스 처리가 되면 앞으로 뚝 떨어져서 로그 3의 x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로그 3 로그 3의 x 이렇게 만들어지지. 그래서 로그 3의 x를 잠시 t로 치환하고, 그래서 t제곱 마이너스 3t 이렇게 되고 t제곱 플러스 3t는 0보다 크다. 그래서 t 플러스 3은 0보다 크다. 이게 만들어지고, 다음에는 이 로그 x라고 했으니까 t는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그래서 0보다 크고 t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 뭐 이렇게 우리가 파악을 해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로그 3의 x로 원상태로 바꿔주고 이쪽도 로그 3의 x 마이너스 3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얘는 0이니까 로그 3의 x는 로그 3의 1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나? 그렇지. 뭐 이 로그에서 진수가 1이면 모두 다 0이 되니까, 그 다음에 요 밑조건들은 3보다 크니까 x는 1보다 크다. 이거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또 한번 나와야 되겠지. 그러면은 로그 3의 x는 마이너스 3 로그 3의 3이다. 그래서 이거 처리가 되면은 로그 3의 x, 그 다음에 로그 3의 3의 마이너스 세제곱, 그러니까 27분의 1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은 로그 3의 x는 로그 3의 27분의 1이다. 이렇게 만들어지고, 자, 이것도 없으면 x는 27분의 1보다 작다. 자, 이게 되는데 또 진수 조건 x는 0보다 크다가 전체적인 모습으로 처리가 되니까 얘네는 27분의 1이다. 우리가 봐야 되겠지. 그러면은 x는 0보다 크고 27분의 1보다 작다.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자, 그럼 이제 요것과 요거를 가지고 여기에 비교를 하는 거야. A는 뭐? A는 0. 그 다음에 B는 뭐? B는 27분의 1. 그렇지. 다음에 C는 뭐? C는 1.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 계산은 여러분들이. 자, 어디 다음은 12번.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요것이 이 식이 근이 모두가 양수가 되도록 하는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이거 우리 고등수학, 그러니까 1학년 때 수학 때 근의 위치 혹은 근의 분리 뭐 이런 형태의 실근의 위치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할 적에 배웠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그래프로 우선 한번 내용을 한번 볼까? 이렇게 2차 방정식이 있고 요것이 모두 양의 위치를 갖게 되려면, 자, 두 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은 0 이상. 왜? 이렇게도 가능하니까 두 근이 모두 양수가 돼야 되니까. 그럼 첫 번째 우리가 판별식은 0 이상에다가 성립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양수니까 두 근이 양수지. 그러니까 0보다 크다. 또 아예 합쳐서 그냥 알파 베타도 0보다 크다. 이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된다 이거야. 자, 그래서 이 x만 위치를 조정해줘서 x제곱 마이너스 2 로그 3의 a 그 다음에 x 플러스 2 마이너스 로그 3의 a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만들어지지. 자, 다음에 이게 모두 양수가 되니까 첫 번째 판별식을 들어갑시다. 그러면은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로그 3의 a의 제곱 마이너스 ac 2 마이너스 로그 3의 a는 0 이상이다. 이 조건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조건. 그러면은 로그 3의 a를 잠시 t로 치환해도 되고 그냥 풀어도 되고 우리가 여러 가지를 볼 수 있으니까. 근데 t로 치환합시다. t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t 마이너스 2는 0 이상이다. 그래서 2, 1, 마이너스는 어느 쪽, 마이너스는 이쪽. 그래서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1은 0 이상이다. 이렇게 나타나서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으니까 t는 마이너스 2보다 작고 t는 1보다 크고 1 이상이고 이렇게 돼서 로그 2의 3의 a는 1 이상이다. 이렇게 나타나니까 a는 3 이상이다가 하나 파악이 되고 여기 또 하나 나타나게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로그 3의 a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그러니까 a는 9분의 1보다 이하다. 이렇게 파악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두 가지 후보들을 일단 찾아냈어. 그 다음에 여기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0보다 크다, 알파 베타는 0보다 크다. 이 조건들을 이용해야 돼. 그럼 여기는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이쪽에 해당되니까 a분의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자, 그래서 알파 플러스 베타는 여기 있는 a 마이너스 a분의 b를 이용하면은 로그 2의 a는 0보다 크다. 그래서 로그 3의 a는 0보다 크다가 되고 a는 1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우리가 하나 뽑아낼 수 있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이 2 마이너스 로그 3의 a가 되겠지. 그러게 이게 알파 베타. 그래서 이게 또 0보다 크다. 로그 3의 a는 2보다 작다. 그러니까 a는 9보다 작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조건들을 여기서 A는 3보다 3 이상이다가 나왔고, 그 다음에 9분의 1 이하다 나왔고, 그리고 그 다음에 A는 1보다 크다가 나왔고, 그 다음에 A는 9보다 작다가 나왔다. 그래서 요 관계들을 모두 다 만족시켜주는 이런 범위를 찾아주면은 3 이상 9보다 작다, 이 답이 나타난다. 그래서 요런 조건들을 다 살펴보고 난 다음에 이 데이터에 넣어서 이게 답으로서 합당한지 아닌지를 살펴봐야 된다, 이겁니다. 자, 어디 그러면 또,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위에 있는 12번과 거의 유사한 문제고, 근의 위치가 어떻게 되느냐, 뭐 이 판별식을 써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런 문제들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면 되고, 14번 이게 여러분들 모의고사나 이런 형태 실생활 적용 문제 많이 나타나게 되는 거니까 이걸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곰팡이는 12시간이 지나면 2배가 된다고 할 때 처음 양의 100만 배 이상이 되려면 최소한 며칠이 지나야 하는가? 자, 수식으로 주면 그냥 풀 텐데 이렇게 문장으로 줘서 수식을 만들려고 하면은 이런 문장 독해 능력이 떨어져서 문제를 못 푸는 학생들 굉장히 많아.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12시간이 되면 2배가 된다. 그러니까 이거는 한 단위야. 단위가 12시간으로서 한 단위가 지나면 2배가 된다. 이런 걸 생각하면 되는 거고, 2배가 된다에 초점을 맞춰야 되겠지. 그래서 2배가 된다는 것에 초점을 맞춰주면은 A라는 최초의 게 있었는데 이게 2배가 된다. 이 A가 되는 것이 어느 때냐. 이게 한 주기가 지나면은 이렇게 성립이 된다. 또 한 주기가 성립되면은, 그러니까 두 번째 주기가 성립되면은 2의 2제곱 A 4배가 돼야 되겠지. 그러니까 4A가 되는데 우리가 이걸 일반적으로 2A라 보자. 그래서 또 세 번째 주기가 되면은 2의 3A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n 주기가 되면은 여기는 우리가 2의 NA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파악이 되는 거야. 자, 그래서 A가 2NA가 되는 것을 그러면은 여기 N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 단위는 12라는 것을 우리가 시간 단위로 한번 보는 거지. 그래서 12를 시간 단위로 봐서 이걸 N으로 본다. 그러면 나중에 N만 파악되면은 12를 연결시켜서 보면 된다. 파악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여기서 2NA가 최종적으로 몇 번 했을 때 2NA가 되니까 2NA가 우리가 몇 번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100만 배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100만 배는 10의 6승이지. 그러니까 10의 6승 A가 되는데 이상이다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된다 이거야. 이 식 이해되나? 자, 그래서 여기서 2NA를 만들어줬고, 자, A는 여기서 쓸모없는 녀석이야.
쓸모없는 녀석이고 n을 우리가 미지수로 처리가 됐으니까 양쪽에 로그를 붙여. 로그 2의 n, 그 다음에 로그 10의 6, 6 앞으로 떨어지고 얘는 뭐가 돼? 1. 이렇게 만들어지지. 자, n도 앞으로 뚝 떨어뜨려서 n 로그 2는 6 이상. 그래서 n은 로그 2분의 6이다. 이렇게 만들어지고 로그 2는 뭘로 주었나? 로그 2는 0.3010인데 0.3으로만 처리하겠다라고 했어. 그래서 0.3, 10분의 3이고 6이고 그래서 3분의 60. 그러면 20. N이 20이 되는, n은 적어도 20 이상이어야 됩니다. 라는 관계가 성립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n이 20이니까 여기서 21 있습니다. 21 있으니까 답이 이거네요 하면은 우리가 또 함정에 걸리는 거지. 이게 12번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이 주기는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주기가 되는데 실제로 요게 20번의 주기가 발생했다는 거지. 그래서 바로 21입니다. 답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건 보통 이렇게 객관식으로 줘서 함정에 빠뜨리게 하는 이런 유형이란 말이지. 조심해야 돼. 21이라고 하는 것은 22라는 것은 단위가 20이다. 그러면은 두 번 단위가 지나가야 24시간이 되는 거야. 24시간이 되니까 여기는 두 번에 24시간. 그러면 20일이면은 10일. 이렇게 계산을 처리하면 되겠지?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마지막에 조심해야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실생활 문제를 살펴봤고, 자, 어디 다음에 15번. 밑도 x고 로그 지수에 로그 x가 붙어있네. 이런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렇지. 양쪽에 로그를 딱 붙여. 그래서 로그 x에 로그 x, 그 다음에 로그 1000의 x의 제곱 이렇게 되고, 자, 내려오고, 그래서 로그 x의 전체 제곱이 만들어지고, 여기는 로그 1000 플러스 로그 x의 제곱이 만들어지겠지. 이렇게 분리. 그 다음에 요거는 3, 요거는 2 로그 x. 그래서 로그 x의 전체 제곱, 로그 x를 t로 또 치환, t 제곱 3 플러스 2t. 그래서 t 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다. 다음에 3, 1. 그래서 다음 여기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러면은 로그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1은 0보다 작다. 그래서 t는 큰 거, 이 사이값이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크고 0보다 작다. 이렇게 만들어지지. 당연히 로그 x를 t로 치환했으니까 x는 0보다 크다. 이거 우리가 염두에 두고 들어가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3이어야 되겠지? 3. 그래서 로그 x는 3보다 작고 마이너스 1. 그래서 여기는 10분의 1보다 크고 1000보다 작다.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런데 최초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진수 조건은 x는 0보다 크다. 이 진수 조건 갖추고 있으니까 이 조건에 부합되는지 살펴보면은 자, 부합이 딱 된다. 그래서 우리가 밑도 x고 지수는 로그 x인 경우에는 로그 붙여서 이렇게 방정식 형태, 부등식 형태로 풀어내면은 우리가 답을 찾아낼 수 있다. 16번 여러분들이 똑같은 유형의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지수부등식 다 살펴봤고 오늘 어떻게 재밌는 시간이 되었는지 그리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는지 이 선생님 궁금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